안녕하세요. 스포츠 아나운서 김세연.
이유빈입니다.
코로나십구로 인해 모든 국민들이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. 모두 이겨내는 그날까지 힘내시고요. 사월 십오일은 무슨 날일까요? 바로 이십일 대 총선입니다.
여러분 혹시 한 표의 가치 캠페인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여러분이 가진 값진 한 표의 가치를 체감할 수 있도록 이 가치를 금액으로 환산해서 전달하는 투표 독려 캠페인입니다. 향후 사 년간 국회에서 심의할 예산을 전체 유권자 수로 나눈 금액 혹시 얼마인지 알고 계신가요? 바로 사천칠백만 원입니다. 엄청나죠?
스파오에서 한 표의 가치를 체감할 수 있도록 사천칠백만 원이 적힌 가격 택을 의류에 달아 매장에 방문하는 사람들에게 투표를 독려하고 있습니다.
사천칠백만 원은 유권자 한 명이 가지는 한 표의 가치입니다. 우리는 이 값진 한 표의 가치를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었습니다. 이 큰 금액을 체감할 수 있는 방법으로 말이죠.
당신의 값진 한 표
사월 십오일에 총선에서 행사해주세요.
행사해주세요.
당신이 가진 값진 한 표, 사월 십오일 총선에서 행사해주세요. 한 표의 가치 캠페인.